안녕하세요. 성공 비즈니스 공간을 중개하는 스마트중개사 금종민입니다. 풀 인테리어한 편리한 업무 공간이 필요하시면 지식산업센터 사무실을 사용하세요. 왜냐하면 지식산업센터에는 사무실, 공장, 창고, 상가, 기숙사, 구내식당 등 모든 편의시설이 잘 갖춰 있고요. 인테리어된 소형부터 대형평수까지 다양한 매물이 있습니다. 매물 번호는 666번 인덕원역 LDC비즈타워 지식산업센터 임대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안양시 동안구 간양동 954-11번지고요. 매물 특징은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풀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파사드, 도어락, 방 1개, 대표실이나 회의실로 사용할 수 있고요. 탕비실, LED 등, 블라인드 등 풀 인테리어한 편리한 업무 공간입니다. 평수는 6층이고요. 면적은 계약 31.96평, 발코니 확장해서 실평수가 16평 나옵니다. 천정고는 2.7m 나오고요. 임대 금액은 보증금 1,000만원에 임대료 90만원입니다. 입주는 즉시 입주 가능하고요. 냉난방은 천정 시스템 냉난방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한 대 가능하고요. 월 관리비는 계약평당 5,000원이고요. 수도전기는 사용량에 따라 부과가 됩니다. 엘리베이터는 승용, 비상용, 화물용 엘리베이터가 있고요. 건축물의 용도는 공장 지식산업센터입니다. 사용 승인은 2024년 7월이고요. 지하철 4호선 평촌역에서 도보로 10분 거리입니다. 지금까지 풀 인테리어한 소형평수 사무실 임대 물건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전화 주시고 방문하시면 부동산을 통해 문제를 해결해 드립니다. 행복한 공간에서 사업 번창하세요. 감사합니다.